안녕하세요 여러분, 문규리입니다. 제가 오늘 좀 일찍 일어나서 카메라를 켜봤는데요. 지금 시간이 새벽 네 시 이십팔 분이에요. 바로 제가 이번 주에도 도시락을 싸볼 겁니다. 어, 지난주에 제가 삼 단 도시락을 처음 싸봤잖아요. 그때 싸면서 되게 재밌고 더 잘 싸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육 단 도시락을 싸보겠습니다. 어, 삼 단에서 육 단으로 커진 만큼 그 안에 내용물도 좀 더 알차게 넣어보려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일단 저번 주에 없었던 샐러드를 넣어서 에피타이저로 먹을 거고요. 그리고 참치김밥과 또 베이컨 떡꼬치 말이는 동일하게 들어갈 겁니다. 여기서 참치김밥은 남편의 가장 좋아하는 김밥이기 때문에 그대로 넣었어요. 어, 그리고 반찬도 가짓수를 늘렸는데요. 문어 소세지는 그대로 들어가고 여기에 김치 그리고 떡갈비까지 추가해서 가짓수를 늘려봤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제가 유부초밥을 만들 거예요. 이게 일반적인 유부초밥이 아니라 그 위에 토핑을 얹은 스페셜 유부초밥인데요. 확실히 이렇게 토핑을 얹었을 때 보기에도 정말 예쁘고 또 맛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 불고기 토핑 유부초밥 그리고 스크램블 유부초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일까지 얹어서 디저트까지 있는 육 단 도시락을 만들 건데요. 제가 원래 다섯 시에 기상 알람을 맞춰놨는데 제가 한 세 시 반부터 눈이 그냥 자동으로 떠지더라고요. 이게 전혀 피곤하지도 않았고요. 뭔가 소풍 가는 날 설레는 느낌? 약간 그런 마음이 들면서 그냥 자동으로 눈이 떠졌는데, 그래서 아주 좋은 베스트 컨디션으로 <laughs> 우리 도시락을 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료 손질부터 마무리까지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이건 어젯밤에 씻어놓은 도시락통입니다. 새로 산 도시락통이니까 냄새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세척해 놨어요. 여기에 담아볼게요. 자, 남편의 출근 시간이 다가오는 관계로 빠르게 버섯과 대파를 같이 좀 볶아볼게요. 대파 물기 때문에 지금 기름이 튀고 있어요. 그 위에서는 바쁘게 떡도 익고 있습니다. 자, 이제 소스 만들어 볼게요. 저는 물엿이 없어서 올리고당을 좀 넣었고요. 고추장 한 스푼, 그리고 케찹, 다진 마늘 한 스푼, 그리고 설탕은 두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그 마지막 간장 넣을 거예요. 간장 한 스푼 이제 섞어줍니다. 이제 베이컨 떡꼬치 말이 만들어 볼게요. 끓는 물에 넣고 말랑말랑해진 떡에다가 베이컨을 말 거고요. 베이컨을 떡에다가 돌돌돌돌 말아서 꼬치에 일단 끼고 대파에 끼면 완성! 먹음직스럽죠? 여기다가 떡볶이 소스, 전 국민이 사랑하는 떡볶이 소스를 이따 얹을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하고 최종적으로 안 구울 거예요. 그래야 떡볶이 떡의 이 말랑말랑한 식감도 유지되고 너무 바짝 안 익어도 다 충분히 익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더 한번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고 떡볶이 소스 얹으면 끝! 완성! 자, 이제부터는 소세지에 생명을 불어 넣어 볼 거예요. 이제 수작업 시작입니다. 두 번째라고 잘 되네요. 빨대가 또 좋은가 봐요. 분리가 잘 된다. 진짜 다시 해보지만 문어 소세지 만드는 건 정말 엄청난 수작업이에요. <laughs> 저 지금 문어 입을 만들고 있는데요. 붙일 땐 마요네즈를 이용해서 하면 쉬워요. <laughs> 귀엽죠? 힘들긴 하지만 만들고 나면 되게 귀여워. 머리끄댕이. <laughs> 자, 문어 소세지 완성! 힘들긴 제일 힘들지만 만들었을 때 뿌듯한 반찬이에요. 이건 확실히 이 눈이 포인트야. 눈이 가장, 가장 헬. <laughs> 밥에 간을 하면서 좀 참기름을 많이 넣은 것 같아요. <laughs> 맛있으라고 넣, 넣은 건데 약간 밥이 매끈매끈 뭐 좋은 거지. 맛있잖아. 됐다. 이제 반찬 올리기. 단무지, 햄, 우엉, 당근, 깻잎, 참치 올리고 너무 많이 넣는다고 해서 모양이 이쁘지도 않고 뻑뻑할 수 있더라고요. 자, 말아봅시다. 그래도 두 번째라고 아주 능숙한 손놀림.
확실히 지난주랑 다르죠? 오, 빠른 스피드. 오, 짜자잔. 와, 대박이다. 뭐 이렇게 잘 싸? 나 왜 그래? 왜 이렇게 잘해? 센스 있게 밥알도 미리 묻혀놔서 깔끔. 참기름까지 완벽하게. 자, 이제 썰어봅시다. 자, 그럼 썰어보겠습니다. 사실 김밥 마는 것보단 써는 게 제일 긴장돼. 이야! <laughs> 봐봐요. 얼마나 예쁘게 쌌어요? 와, 지난주보다 더 잘 쌌는데? 너무 깔끔해. 웬일이야. 와, 미쳤다. 진짜 너무 잘 쌌다. 참기름을 <laughs> 너무 많이 바른 것 같아, 표면에. <laughs> 미끈미끈해. 아, 살짝 느끼할 수 있다는 게 함정. 하지만 나의 애정의 크기로 봐줬으면 좋겠어. 짜자잔! 도시락통에 담은 모습입니다. 엄청 예쁘죠? 자, 유부초밥 재료들이에요. 밥이랑 이건 불고기 토핑, 이건 스크램블 토핑, 이거는 불고기 토핑에 들어갈 다진 양파, 다진 쪽파, 그리고 부재료들까지 챙겨봤고요. 참치는 아까 남아서 한번 같이 추가해서 해보려고요. 아, 이제 슬슬 힘들어요. <laughs> 아까 한밤중일 때부터 시작했는데 지금 벌써 해가 떴거든요. 해 뜨는 걸 보면서 하고 있는데 슬슬 노곤해지기 시작했어요. 할 수 있다. 여러분, 제가 볶으면서 보니까 색깔이 왜 안 나지? 왜 이렇게 불고기인데 색깔이 이렇게 맛있게 안 나지? 하고 뭐 생각을 해보니까 아까 그 다진 고기 양념할 때 제가 간장을 한 큰술 넣었잖아요. 그게 아니라 사실 두 큰술을 넣어야 되는데 제가 하나를 넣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지금 요리를 하면서 볶으면서 다급하게 간장을 마저 한 큰술 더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색깔이 나죠? 음. 자, 지금 토핑을 얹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득 넣어주고 싶은데 생각보다 유부초밥이 너무 작아요. 이 맛있는 토핑 많이 얹어주고 싶은데 다 흘리고 생각보다 입구도 작고 크기 자체도 작다. 더 넣어보고 싶어. 자, 이번에는 아까 썼던 참치 마요. 음, 그래도 모양이 잡히네. 스크램블 에그를 하려고 했는데 그건 그냥 안 했어요. 이렇게 그냥 두 가지만 하려고요. 미리 만들어 놓은 재료들이 너무 많아서 스크램블 에그를 안 하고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것이 저의 첫 토핑 유부초밥 결과물입니다. 정말 장시간 노력해서 만들었어요. 아, 정말 쉽지 않다. <laughs> 고생한 만큼 남편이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는데요. 토핑 유부초밥 완성! 자, 이 샐러드는 코스트코에서 샀어요. 이 코스트코 샐러드가 좋은 게 샐러드 종류도 다양하게 들어있는데 이렇게 소스도 일회용 팩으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서 그때그때 한 팩씩 이렇게 도시락 싸주기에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리엔탈 드레싱과 견과류를 겉-, 곁들인 샐러드로 준비해봤어요. 자, 오늘은 과일까지 완벽하게 디저트 맛있게 드세요. 드디어 끝났습니다. 저의 육 단 도시락. 어, 할 땐 힘들었는데 다 하고 나니까 뿌듯하네요. 맛있어야 될 텐데. 나의 노력의 결실. 육 단 도시락 완성!